오, 치고 나간다, 치고 나간다, 치고 나간다. 치고 나간다. 잿방어 녀석. 아, 옆으로 째고 나, 째고 가네요. 잠을 몇 시간 못 자갖고 좀 피곤한데, 오늘 저 제주 shorejiging 클럽 부매니저 우리 제주 킹콩님하고 같이 shorejiging 하러 잠깐 지금 보목포구에 왔습니다. 이제 배 타갖고 이제 섭섬 들어갈 거예요. 섭섬. 어깨 빠질 것 같아. 섭섬 들어가서 피딩 잠깐 보고요. 피딩 좀 놓치긴 했는데 하고 오전에 좀 해보고 이렇게 해서 나올 거예요. 잠을, 잠을 못 자고 꼬리꼬리 아니네요 지금. 이제 내릴 거예요 좀 있으면. 아우, 도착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한번 같이 한번 진행해 볼 건데 좀 기대가 되네요. 솔직히 기대가 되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예. 무거운 메탈 던지는 게 캐스팅, 캐스팅 할 맛이 나네요. 그래도 날아가는 맛이. 아, 예, 알리님, 예, 예. 이따가 나중에 오세요. 예. 캐스팅하는 맛이 있네요. 예. 히트! 아, 킹콩님 히트했어요. 킹콩님. 아, 킹콩님, 역시. 킹콩님 히트 장면 놓치지 않고 담아놔야죠. 와, 잿방어 올라왔네, 잿방어. 알잿방어. 뭐냐, 이거? 오, 잿방어 새끼 올라왔어요. 아, 잿방어입니다, 잿방어. 아, 죽이네요, 역시, 킹콩님. 저도 한번 해볼게요. <laughs> 될지 모르겠는데, 저도 한번 열심히 흔들어 보겠습니다. 아, 저도 열심히 따라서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람은 줄어들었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캐스팅을 할 수 있겠네.
참 매력 있는 낚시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게. 네. 이 무거운 메탈을 던진다는 게 캐스팅을 했을 때 그 쾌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일반적인 lure를 던지는 것보다는 장거리 캐스팅을 하기 때문에 그 캐스팅한 맛, 맛도 있고, 또 물었을 때 손맛도 있고, 또 다방면으로 좀 괜찮은 낚시인 것 같긴 해요. 약간 체력만 좀 받쳐주면 쉽지가 않네. 아, 걸렸다, 씨. <laughs> 왔네요. 아, 드디어.
왜요?
어? 크진 않은데 또 터질까봐.
아.
어떡하지? 아, 또 안에서 또 파고드네. 야, 안에서 지랄 맞는데 앞에서 어떡하지?
앞에서 느껴지면은 풀어줘요, 풀어줘요.
풀어?
풀어요, 네, 풀어요. 형, 형, 뒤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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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오른쪽.
어? 야, 이제 어떡하냐, 이거. 가관이다, 가관. 앞에서 지랄 맞는데?
아, 뭐야. 빠졌어요?
아니, 안 빠졌어. 앞에서 지랄 맞는데 어떡하지? 아, 아, 발 아픈데 어떡하지?
라인 조절해요, 라인. 아, 앞으로 가요. 그럼 다시 배를 세워도 돼요, 이렇게.
안으로 파고드네.
배를 앞으로.
어, 내가 좀 움직여, 움직이는
자, 드디어 있어. 아, 이게 컨트롤하기가 힘드네. 처음 느껴본다, 이게. 아, 잿방어 올라왔습니다.
예!
잿방어. 아, 이 컨트롤 하는 게 힘드네요. 이게 나 처음 잡아보는데 멀리서 올 때는 그냥 얌전히 오는데 발 앞에서 그냥 막 처박네요. 라인 관리가 하기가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할 때 힘드네요. 아, 잿방어입니다. 색깔 이쁘네요. 여기 옆에 우리 킹콩님께서 이제 도와줘가지고 이렇게 한 마리 딱 올렸습니다. 사이즈는 작은데, 예, 한 마리 올라왔네요. 예. 나이스. 예. 한번 계속 해볼게요. 무거운 거 달면 아무래도 캐스팅 멀리 나가겠죠? 예. 하기도 수월하고. 버스트 캐스팅은 그쵸. 어쩌, 어, 어떤 루어든 간에 무게가 있으면은 탄성을 더 받기 때문에 캐스팅하기 편하죠. 근데 egging도 마찬가지 버스트 캐스팅을 합니다. 하는 이유는 이제 비거리, 비거리도 그렇고 이제 가이드 간섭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자, 포인트를 킹콩님 라인 회수되면 포인트를 좀 이동해서 이쪽에서 근처로 좀 이동을 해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활성도가 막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좀 이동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왔다, 왔다. 형, 이거 조심해야 돼요. 형님, 일로 와가지고, 이쪽으로 오세요.
그쪽으로?
네, 일로, 일로 가세요. 일로? 네. 앞에 열린 공간에. 그냥, 버텨요, 버텨요.
오!
왔다, 왔다, 왔다.
아, 뒷부. 어, 네, 네, 네. 살려고, 살려고 보세요. 어, 걸릴 것 같은데? 아무 같은데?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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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나이스!
사이즈 크다.
와, 사이즈 좋은 줄삼치 올라왔어요, 줄삼치. 아, 죽이네요. 예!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요. 성공! 아, 사이즈 좋습니다. 줄삼치. 기가 막히네요. 아까 옆에, 옆에 박을까봐 옆에서 킹콩님이 컨트롤 해주셔갖고 겨우 올렸네요. 왔다! 왔다!
머리 정리해야 돼요.
어디로 돌려야지? 머리 어디로? 이거? 아니, 막 크진 않아.
그래요?
아, 파고든다. 잿방어 같다. 아, 판다.
나, 나이
우와, 씨. 야, 어깨 빠질 것 같아. 어, 힘 빠졌다, 힘 빠졌다.
네네네.
아,
눈다리가 없어.
손맛 죽이네요. 갖고 올게요, 잠깐만요.
줄삼치입니다. 아, 사이즈 아까랑 비슷해요. 기가 막히네요, 그냥. 왔다, 킹콩님. 왔다. 자, 어, 사이즈 좀 되는 것 같아요. 왔습니다. 아, 과연 어떤 놈이 올라올지 가볼게요, 한번. 제 건 걷고 가볼게요. 줄삼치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어, 좀 사이즈가 되나봐요. 잿방어인가? 발이 막 들어가는데? 어? 줄삼치? 아, 아, 줄삼치네, 줄삼치. 알았어. 오, 치고 나간다, 치고 나간다, 치고 나간다. 치고 나간다. 잿방어냐, 줄삼치? 줄삼치? 아, 옆으로 째고 나, 째고 가네, 옆으로 째고. 힘 빠질 때까지. 아, 사이즈 좀 되는 것 같아요, 사이즈. 어, 또 치고 간다, 또. 오, 계속 치고 간다. 네, 우선 애기 픽업하고 가야 돼서 연락. 아, 사이즈 큰데요? 아, 킹콩님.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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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기가 막히네요. 킹콩님. 사이즈 크네요.
또 우리 shorejiging, 제주 쇼어지깅 클럽 부매니저인 우리 제주 킹콩님과 이렇게 와서 오늘 제가 shore jigging을 솔직히 못해요. 못하는데 오늘 와서 좀 배울 겸 이렇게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도 이렇게 줄삼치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사이즈 줄삼치 이렇게 세 마리가 나와서 오늘 좀 재밌는 낚시를 했던 것 같네요.
저보다 많이 잡았어요.
아, 마리수는 우리 킹콩님이 더 많이 잡으셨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 여기까지 하고, 여기까지 하고요. 아, 무겁네요. 이게 팔이 아프네요. 근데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또 기회가 되면 우리 킹콩님하고 추자도 가서 하든가 다른 쪽으로 가서 쇼어를 또 재밌는 쇼어 게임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